어머님 잘 지내시죠?
네가 웬일이냐?
그냥 어머님 잘 지내시는지 안부 전화해봤어요.
나야 뭐 그렇지. 아, 근데 말이야. 너한테 뭐 물어볼 게 있는데.
네, 말씀하세요.
요즘 동네 아줌마들 만나면 말이야. 다들 송혜교 나오는 드라마 그거 얘기들이던데. 뭐 왕따가 복수하는 드라마.
더글로리요?
그래, 맞아, 그거. 더글로리. 근데 그게 그렇게 재미있냐?
제가 복수물 그런 장르는 좀 싫어하는 편이라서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닌데요. 그래도 뭐 그냥저냥 볼만해요.
아니 근데 그거 어디서 하는 거야? 아무리 티비 채널을 돌려봐도 안 나와. 지상파에서 하는 거 아니냐?
네, 아니에요.
그럼 종편이야? 케이블? 어디서 하는 거야 도대체?
어머님, 진짜 모르세요?
야, 모르니까 물어보지.
넷플릭스에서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게 채널이 몇 번이냐고?
그건 오티티라고 하는 건데요. 가입해야 하는 거예요.
돈 주고 하는 거냐?
네, 유료예요. 오천오백 원부터 만 칠천 원까지 있는데 저희는 구천오백 원짜리 가입했어요.
너희도 보냐? 넷플릭스?
네, 당연히 보죠.
너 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냐?
아, 그게요. 뭐 딱히 넷플릭스 가입했다고 말할 기회가 없어서요.
아, 뭐야. 보니까 나만 안 보고 있었네. 그동안 나만 바보였네.
뭐 바보까지는 아니죠. 무슨 넷플릭스 가입 안 했다고 바본가요? 주위에서도 넷플릭스 안 보는 집도 은근 꽤 많아요, 어머님.
근데 더글로리 말고 전체적으로 거기 드라마 재미있냐?
솔직히 요즘 지상파나 종편 케이블 등등 티비에서 하는 드라마보다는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드라마가 더 재미있어요. 미드도 꽤 재미있어요.
미드가 뭐야?
미국 드라마를 줄여서 미드라고 해요.
그럼 한국 드라마는 한드, 일본 드라마는 일드냐?
네, 맞아요, 어머님. 하여간 넷플릭스 드라마 재미있는 거 많이 해요.
아, 그럼 나도 가입할까?
네, 가입해보세요, 어머님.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
그래, 그럼 일단 너희 집 가서 넷플릭스 드라마 좀 보고 결정해야겠다.
아, 그럼 그러실래요?
오늘 토요일이니까 너희 집에 가서 밤새 봐도 되지?
네? 밤새 보신다고요?
왜, 싫어?
아니요. 오세요, 어머님.
그래, 그럼 점심 먹고 갈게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아니다. 그냥 말이야. 점심은 너희 집 가서 먹어야겠다. 간만에 며느리가 차려준 점심 좀 먹어보자.
아, 그러실래요?
나는 다른 거 필요 없다. 생선이랑 국만 있으면 돼.
아, 근데요. 점심은 잔치국수 먹으려고 했는데.
국수는 무슨 국수야? 야, 이거 사. 밀가루가 얼마나 몸에 안 좋은데? 너는 건강 프로도 안 보고 사냐? 생로병사 좀 보고 살아. 넷플릭스만 보지 말고.
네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생선 굽고 국 끓이고 밥하겠습니다.
밥은 아직 안 했지?
네, 이제 해야죠.
기왕이면 냄비밥을 해라. 그게 맛있더라고.
아, 네.
아, 솥밥 가능하면 솥밥도 좋고.
네, 그럼 솥밥 할게요.
오케이. 아, 그리고 저녁은 말이야. 간단하게 닭백숙으로 먹자.
네, 알겠습니다.
닭백숙에는 황기랑 인삼 꼭 넣고. 그건 상식인 거 알지?
네, 알아요. 그렇게 할게요. 어머님, 과일 좀 드시면서 보세요. 근데 어떻게, 드라마는 재미있으세요?
이야, 완전 신세계네. 이렇게 재미있는 드라마를 왜 그동안 몰랐을까?
근데요, 어머님. 벌써 자정이 다 됐어요. 이제 주무셔야죠. 너무 늦게 주무시면 건강해쳐요.
아, 몰라. 나 그냥 밤새 볼 거니까 니들 먼저 자고 있어. 근데 우리 아들은 벌써 자냐?
네, 한 시간 전부터 쿨쿨 자고 있어요.
그래, 그럼 너도 자. 나는 드라마 마저 보고 잘게. 난 이거 안 보고 자면 답답해서 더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으니까.
네, 정 그러시면 다 보고 주무세요.
근데 저기, 며느라.
네, 어머님, 말씀하세요.
나 말이야. 기왕 온 김에 너희 집에 며칠 더 있을게. 그래도 되지?
며칠 더요?
그래, 며칠만 더 있을게. 나 말이야, 오징어 게임도 못 봤어. 얼마나 내가 불쌍하게 산 거냐? 그것도 보고 갈게.
아, 그게...
왜, 싫어?
아, 아니요. 그럼 그러세요.
며느라, 나는 말이야. 그냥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. 조용히 넷플릭스 드라마만 볼 테니까 밥 때 되면 밥만 좀 챙겨줘. 그럼 돼.
알겠습니다.
아, 간식도 가끔 챙겨주고. 참고로 나는 간식으로 한과를 좋아한다. 참고해라.
네, 어머님.
아, 벌써 또 주말이네. 오늘도 넷플릭스 보러 갈게.
어머님, 이제 확인하셨잖아요.
아니, 뭘?
넷플릭스 재미있는 거요. 그럼 그냥 어머님이 가입하시고 어머님 집에서 보시면 되잖아요.
왜? 내가 너희 집 가는 게 싫으냐?
아니, 그게요. 싫다기보다는 저희도 저희 부부 각자의 생활이 있는데요.
아, 혹시 니들 나 때문에 부부관계 못해서 그러냐?
네?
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고 싶으면 해. 그냥 나 없다고 생각하고 부부관계 하라고.
아이, 어머님. 그건 아니죠. 어떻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? 어머님이 버젓이 계신데요.
아, 며느라, 니들 관계하는 소리 들려도 그냥 못 들은 걸로 해줄 테니까 없다고 생각해.
아, 어머님.
그리고 말이야, 나는 나이를 먹어서 귀가 잘 안 들리니까 부담 없이 해라. 알겠냐?
아니요. 꼭 부부관계 그런 부분만 문제가 아니고요.
그럼 뭐가 문젠데?
솔직히 주말마다 시어머니가 오시면 며느리 입장에서 불편한 건 사실이죠. 어머님 차라리 저희가 어머님 넷플릭스 비용 드릴게요. 한 달에 만 원씩 보내드릴게요.
야, 그럼 우리 집 티비도 바꿔줘.
티비는 왜요?
너희 집 큰 티비로 보니까 더 재미있는 것 같더라고. 우리 집 티비는 작아. 근데 니들 티비 얼마냐?
저희 티비는 삼백 넘어요.
그럼 그거랑 똑같은 거 사줄 수 있어?
어머님, 저희도 요즘 빠듯해요. 안 그래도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힘든데 삼백 넘는 티비를 어떻게 사드려요?
그럼 잔말 말고 내가 가는 거 부담스러워하지 마. 나 오늘도 간다, 기다려라.
아휴.
한숨 쉬지 마, 이거 사. 아, 점심은 오징어 볶음 어때?
네네, 해드릴게요.
Thank you다 며느라.
진짜 엄마 때문에 미치겠다.
뭘 미쳐?
엄마 때문에 빌라에서 아파트로 이사할 절호의 기회를 놓쳤다고. 아우 진짜 엄마가 아니고 왼수다.
엄마한테 웬수라니? 이놈의 새끼가 말하는 싸가지 좀 봐.
내가 지금 싸가지 차리게 생겼냐?
근데 뭔 빌라에서 아파트? 그게 뜬금없이 무슨 소리야?
요즘 집값 많이 내려가서 아파트 좀 알아보고 있는데 근데 대출을 받으면 또 대출금리 때문에 쉽지가 않고.
근데 그게 뭐?
그걸 장인어른이 아시고 돈을 보태주신다고 했어.
오, 정말?
근데 엄마가 주말마다 넷플릭스 보러 온다는 거 알고 그냥 없던 일로 하자고 하더라고.
아니, 내가 가는 게 왜? 그게 뭐가 상관 있는데?
아니, 빌라에서 더 좋은 아파트로 이사하면 더 뻔질나게 올 거 아니야, 엄마.
그래서 없던 일로 한다고?
그래.
야, 그런 거면 알았어. 나 이제 안 갈게. 너희 집 그러니까 네 장인한테 돈 보태달라고 해.
엄마가 안 온다고 어떻게 장담해? 말만 그렇게 하고 또 아파트 가면 넷플릭스 본다고 주말마다 올 거잖아.
아, 진짜 안 간다고 전해.
틀렸어. 이미 버스 떠났다고. 우리 장인어른 한번 결정하시면 그걸로 끝이야. 뒤끝 장난 아니야.
뭐 그런 밴댕이 소갈딱지가 다 있냐?
하여간 엄마 때문에 다 망쳤어. 평생 꿈인 내 아파트 장만이 꿈 다 놓쳤다고.
뭘 그렇게 내 핑계만 대냐?
엄마 이제 오지 마. 넷플릭스 보러 오지 말라고.
뭐야?
그냥 우리 넷플릭스 끊어버릴 거야.
아이고 이놈아, 너 지금 부모한테 이게 무슨 짓이냐?
그럼 엄마는 자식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. 하여간 넷플릭스 끊어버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.
야 이놈아.
하여간 당분간은 엄마도 안 볼 거야. 그러니까 연락도 하지 마.
야 이 싸가지 없는 놈아.
그렇게 남편은 바로 넷플릭스를 해지했습니다. 저도 뭐 그렇게 드라마를 많이 보는 편이 아니라서 남편 뜻대로 하라고 했습니다. 넷플릭스를 해지하니까 정말 시어머니가 그 뒤로 안 오셨습니다. 요즘 시어머니가 안 오시니까 정말 살 것 같네요. 남편과 단둘이 보내는 주말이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요즘 행복합니다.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부터 고부간의 대처를 너무 잘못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제 앞으로는 아닌 건 자신있게 no라고 말할 수 있는 당찬 며느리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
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?